창신동과 숭인동 일대 재개발이 중단될 전망입니다.
종로구의 창신 숭인 지역 뉴타운이 해지됐습니다.
종로구의 창신 숭인 뉴타운 지구가 해제됐습니다. 서울시는 창신 숭인 뉴타운 지구 중 7개 구역의 토지 소유자 30% 이상이 지정 해제에 동의함에 따라.
안녕하십니까. 정책포커스의 박근정입니다. 종로구는 창신 숭인 지역의 도시재생 선도구역 신청을 위해 주민공청회를 여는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도시개발과의 정유섭 과장님 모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도시개발과는 어떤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어떤 일을 담당하고 있나요?
도시개발과는 5개 팀으로 조직되어 도시계획 업무와 도심지 재개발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도시개발과에서 이번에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고 계신데요. 도시재생이란 무엇인가요?
도시재생이란 인구의 감소, 산업구조의 변화, 도시의 무분별한 확장, 주거환경의 노후화 등으로 쇠퇴하는 도시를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활력 회복을 통해 도시 기능을 재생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네, 도시재생 선도지역의 지정은 어떤 의미를 갖나요?
도시재생 선도지역은 국토부와 서울시에서 사업비를 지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예산을 사용하는 공간적인 범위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도시재생 선도지역의 구역은 공모를 통해 선정되고 국토부와 서울시의 예산 지원을 받는 공간적 범위입니다. 선도지역으로 선정되면 예산 지원 이외에도 서울시와 종로구청에 새로이 전담 조직을 만들어 주민이 주도적으로 마을 개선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게 됩니다. 가까운 예로 성북구 삼선동 장수마을의 경우에도 구청에서 도시기반시설을 정비하고 주민은 집수리 등을 통해서 살기 좋은 마을을 가꾼 좋은 사례가 있습니다.
도시재생 선도지역으로 선정되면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선도지역으로 선정되면 4년 동안 국토교통부와 서울시가 생활환경 개선에 필요한 예산 200억 원을 안정적으로 지원하게 되고 그 외에도 서울시와 구에서 추가적으로 예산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도로나 공공하수도 등 기반시설에 대해 투입하는 재정 지원이 크고 사업의 효율성도 높아 창신숭인동의 불편한 환경을 빠르고 종합적으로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창신 숭인동 지역을 도시재생 선도지역으로 선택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창신 숭인동은 뉴타운 지구로 지정된 뒤에 8년간 도시관리가 진행되지 않아서 주택 등 생활 환경은 열악한 반면에 동대문, 성곽의 그 역사문화 자원과 특화된 봉제산업 등 가치 있고 풍부한 지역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되었던 지역의 역사문화 자산과 봉제산업 등을 재정비하여 마을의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창신숭인동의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어서 다른 지역의 모범적 사례로 파급 효과가 큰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도시재생 선도지역 공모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지난해까지 창신 숭인 지역이 뉴타운 지구였잖아요. 선도지역으로 선정되면 뉴타운 사업을 다시 진행할 수 없게 되는 건가요?
2013년 10월에 뉴타운 지구가 해제된 창신숭인 지역은 계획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관련 지침에 따라 5년간 원칙적으로 재개발 사업을 추진할 수가 없습니다. 주민의 요구에 의해 해제된 주택 재개발 사업을 다시 진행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도시재생 선도지역에서 정비 사업을 진행하려면 도정법과 도촉법에 의한 사업 추진 절차를 반드시 이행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민의 동의 없이는 정비 사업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그럼 집을 고치거나 새로 짓는데도 혹시 제약이 따르나요?
도시재생 선도지역은 사유재산을 제한하지 않기 때문에 구청에서 건축 허가를 해주면 언제든지 집을 고치거나 새로 짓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도시재생 선도지역과 뉴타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뉴타운 사업이 전면 철거 후 아파트 단지 만들기였다면 도시재생 선도지역은 기존 주민의 생활터전을 유지하면서 주민이 제안하고 요구하는 도로나 공원을 신설하고 마을회관, 작은 도서관 등을 설치하여 쇠퇴한 도심의 마을 공동체나 골목경제의 활성화를 추진하는 것입니다.
네, 사업에 필요한 비용은 대체로 누가 부담하게 되나요?
예, 문화시설이나 노인복지시설 등의 도시재생 기반시설과 골목상권 활성화, 지역 공동체 회복 등을 위한 기초생활 인프라 부문 등의 사업비는 국토부와 서울시가 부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타운 재개발과 달리 주민 부담은 전혀 없습니다.
주민들에게 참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도시재생 선도지역으로 선정되면 주민들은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도시재생 선도지역의 주민들은 사업의 모든 과정에 의견을 내고 주민이 주도하여 동네 환경을 개선하는 데 참여하게 됩니다. 사업 계획은 주민 워크숍을 통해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사항으로 결정되고 사업이 완료된 후에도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형성된 구역 내 공동체를 성장시키고 사회 경제적 활력을 불어넣는 일을 하게 됩니다.
네, 도시재생 선도지역 지정 공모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또 앞으로 남은 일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먼저 주민 의견을 거쳐 선도지역 신청을 하고 국토교통부에서 현장 실사를 통해 평가를 하여 결과를 발표하게 되면 주민과 함께 구체적 사업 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하게 됩니다.
끝으로 종로구 구민들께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동안 창신 숭인동은 뉴타운 지정으로 8년 동안 주민을 위한 투자를 할 수 없어 총체적으로 낙후되어 있었는데 마침 국토교통부에서 공모하는 도시재생 선도지역 사업으로 이 지역의 자생적인 성장 기반을 확충할 수가 있고 창신 숭인 지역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자치단체의 재정 실전을 감안할 때 이러한 사업 예산을 따낸다는 것은 더할 수 없이 좋은 기회이지요. 종로구에서는 주민들과 함께 선도지역으로 선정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창신 숭인 지역 도시재생은 주민이 제안하고 주민이 선정하며 주민이 참여하는 방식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선도지역 공모에 선정이 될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도시개발과 정유섭 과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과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창신 숭인동에 추진하고 있는 도시재생 선도지역 선정사업이 지역 주민들의 염원을 담아 좋은 성과 거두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 더욱 알찬 구정 소식 갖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